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라드랑 간만에 게임 소식 진짜 간단한 단신을 전달을 하나 해보고자 간만에 이렇게 짤막하게 얘기를 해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요거예요. 요거 일단 사진으로 먼저 이걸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냐면은 요겁니다. 요거 아타리에서 레트로 콘솔을 하나 또 뭔가 공개를 했어요. 요게 이제 휴대기인데 제목을 보다시피 비디오 게임 역사에 있어서 제일 원초적인 게임 퐁이 그 아타리 퐁 주니어라고 해가지고 휴대용 게임기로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그냥 말 그대로 이거는 퐁을 즐길 수 있는 게임기예요. 사실 뭐 별건 없어요. 퐁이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이제 좌우로 막 이렇게 1, 2인용 해가지고 이렇게 판이 왔다 갔다 하면은 가운데서 공이 이제 툭 툭 툭 튕겨내는 이제 탁구 방식의 기본적인 원초적인 도트 게임이죠. 그게 이제 나온다고 하는데 모양이 생각보다 깔쌈하게 생겼어요. 되게 심플하면서 깔쌈하게 생겼거든요. 이미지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뭐 이러합니다. 지금 보다시피 이래요. 지금 요런 모양이 이렇거든요. 지금 요게 7.2인치의 그 이제 그 액정 사이즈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 최고폭의 기장이 이제 30cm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이얼 형태로 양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는 1, 2인용을 한쪽은 1인용 한쪽은 2인용에서 이렇게 해서 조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기가 나온다고 해요. 아타리에서 공식으로 이게 또 발표를 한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옛날에 아타리는 이미 죽었고 지금의 아타리는 이제 인포그램즈를 인수합병해서 이제 이름을 바꾸고 다시 이제 제2세대에 현재 남아있는 아타리인 거죠. 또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AA 배터리가 3개가 들어간 형태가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충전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USB 케이블에 이제 충전기까지 포함해 가지고는 이렇게 해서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 사진이 간단 명료하면서도 간단한 트레일러 정도만 이렇게 티저 트레일러 정도만 공개된 상태라서 사진도 몇 장 없네요. 뭐 액정은 대략 이러합니다. 원초적인 이제 퐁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휴대용 콘솔인 셈인데 되게 심플해요. 심플한데 생각보다 이게 되게 무난하게 생겼으면서도 투박한 것 같지도 않고 참 묘하게 이제 사람 땡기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뭔가 심플해서 그런가? 아무튼 이제 요 정도까지의 제가 레트로 세대는 아니긴 한데 참 애매해요. 저는 이제 8비트 패미컴 세대 이후부터가 이제 진짜라고 해가지고 퐁이에요, 퐁. 아이고 반갑습니다. 퐁이죠. 아타리에서 원초적으로 나온 그 이제 레트로 게임 퐁만이 담겨져 있는 퐁 주니어라고 하는 이 휴대용 콘솔이 나온다고 해서 참 별거 아니긴 한데 이제 참 이게 비디오 게임 역사에 이제 한 획을 그었던 이제 거의 최초작이라고 보는 그런 입장이 많거든요. 아무튼 이게 휴대용 콘솔로 나온다고 하니까는 기계 모양이 좀 소장 가치가 있어 보일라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제 생각에는 좀 기념비적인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복각을 해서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데 의외로 디자인이 괜찮아 보여가지고 레트로 팬들은 좀 좋아하긴 하겠네. 물론 저는 요 정도까지의 세대는 아닙니다. 저는 뭐 그래요. 아무튼 요거 하나 짤막하게 전달하려고 요렇게 켜봤습니다. 일단 요거는 여기까지.